오늘의 마감 시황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0.04% 상승한 3442.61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0.28% 상승한 14,264.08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증시 리뷰입니다. 인도에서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반사이익 기대감이 조성되며 증시의 상승 전환을 주도했습니다. 업종별로는 헬스케어, 방직 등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최근 글로벌 원자재 시장 가격 상승에 따라 비철금속 등 원자재 업종이 상승했습니다. 5월 소비 촉진의 달 행사 개최에 따른 기대감 속 소비재 업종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대다수의 업종이 조정을 받았고, 이중 라오중대 연휴 수요 증가 기대감에 급등한 서비스업이 금일 증시에 하방 압력을 가했습니다. 원타이 과기 등 일부 기업이 인도 지옥의 코로나19 재확산에 생산시설 가동 중단 우려가 제기되며 급락해 우려를 샀습니다. 오늘의 장 마감 특징주입니다. 저웨이 식품의 2021년 1분기 순이익은 2.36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275% 증가했습니다. 동사의 신규 점포 증가 속도가 빨라지고 매장당 매출이 빠르게 회복하면서 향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돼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인도에서 코로나19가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인도에 생산기지를 두고 있는 원타이 과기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면서 금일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올해 2월 코로나19의 영향을 감안해 상해국제공항은 CTG 면세점과의 면세계약을 다시 체결했습니다. 이로 인해 면세점 임대료 기준이 변경되면서 임대인의 우세가 약화되어 동사의 향후 전망에 대한 비관론이 확산돼 금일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